오토바이 어디서 났어?
엄마에게 항상 매를 버는 어설픈 반항아 택일.
10,000원으로 갈 수 있는데 하나요?
가출도 아닌 외출로 무작정 집을 뛰쳐나가 정체불명의 단발머리 거석이 형을 만나게 되는데요.
몇 살? 18.
절친 상필은 빨리 돈을 벌고 싶어 무작정 사회로 뛰어들고
아, 왜 이렇게 처맞고 다녀? 때리기 미안하게.
세상 무서울 것 없던 두 반항아들은 진짜 세상을 맛보게 됩니다.
엄마 보고 싶어서 질질 짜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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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를 안 갔어. 엄마를 피하려다 엄마보다 더한 형에게 참교육 당하는 영화 시동 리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야.
유아예요. 자, 오늘 리뷰할 영화는 나쁜 녀석들의 우리 동석이 형이 영화 시동으로 돌아왔죠. 자, 오늘은 시동 리뷰를 해볼 건데요.
저희 영상도 같이 봐주세요.
여기요. 여기 있어. <laughs> 이번 영화 어떻게 봤어?
시동이 청춘 성장물을 다룬 영화잖아. 나는 청춘 성장물 하면 스물이 가장 떠오르거든.
그치, 이병헌 감독님의 스물.
근데 이 스물하고 시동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아, 확실히 스물이 스토리적으로나 연출적으로나 좀 탄탄했구나 라는 걸 느끼게 만들었어. 시동이 그 정도로 좀 허술한 부분이 많았다?
뭐가?
거석이
<laughs>
내 얘기 좀 들어줄래?
알았어, 얘기해보세요. <laughs>
거석이 형이 그 조폭을 갑자기 나간 것도 이상하고 또 택이라고 상필이가 토스트 집에서 철거하는 거 보고 갑자기 엄마 철이 갑자기 들고 경주는 배경 설명이 없어서 뭐 해줄 얘기도 없지만 이런 부분들이 연결하는 것 자체가 좀 허술한 부분이 많았지.
맞아. 맞아. 경주는 여자 주인공인데 뭐가 없었어. 나는 근데 그럼에도 좀 이 영화를 좀 재밌게 봤던 이유가 영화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좀 명확해서였던 것 같아. 난 좀 이 영화가 어쨌든 영화 제목에서도 같이 사회를 나갈 시동을 그러니까 사회로 나갈 준비하는 과정을 이제 시동으로 이제 제목으로 시킨 거잖아. 그래서 좀 영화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좀 명확해서 이 영화를 재밌게 봤는데 이게 <clears throat> 뭐 어쩔 수 없이 <laughs> 감독님이 연출이나 스토리적으로 허술하지 않았다는 거 좀 거짓말이야. <laughs> 왜냐면 감독님도 시동을 걸고 계셨던 것 같아. <laughs>
나는 좀 불편한 장면들이 좀 많았어.
응, 응, 응.
그 영화 보면서 뭐 불법 성매매를 다룬다든지 아니면은 불법 사채업을 다룬다든지 아니면 조폭 이야기를 주로 얘기를 하고 있잖아.
음, 그치.
그래서 그런지 싸움하는 장면들도 많고 또 피를 보이는 장면들이 많아서 보는 내내 나는 그런 부분들을 좀 불편하게 봤지.
그치, 좀 폭력적인 장면들은 확실히 많았지. 근데 내가 느끼기엔 그 폭력적인 장면들을 그냥 좀 가볍게 넘길 수 있었던 게 그 장면들이 되게 코믹하게 넘어갔잖아. 막, 진짜 막, 뭐, 성매매하는 씬에서는 갑자기 웍 들고 와가지고 새우깡 버리고 막 <laughs> 이런 장면들이 있어서 되게 가볍게 넘겨가지고 그 장면이 생각보다 나는 더 폭력적이게 느껴지진 않았고 그 인물 좀 인물을 중심으로 좀 코믹하게 좀 넘어갔던 것 같아서 난 그 장면들이 그렇게 막 불편하게 와닿지는 않았어.
음, 음, 음.
음.
좀 제일 어색했던 건 아마 그 컷 변환하는 장면들이 좀 튀었다는 거랄까?
음.
이상하지 않았니? 나는 염정아가 박정민을 때릴 때 왼쪽으로 분명히 때려서 박정민이 왼쪽으로 맞았는데 왼쪽으로 쓰러졌어.
<laughs> 해볼래? 잠깐만. 그러니까 언니 염정아가 이렇게 때렸잖아.
어.
근데 이렇게 때렸어.
이렇게 쓰러졌어. 어.
<laughs> 이렇게 쓰러졌어.
그래서 아 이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쓰러졌는데
박정민이 한 바퀴를 돌아서 옆으로 쓰러졌나.
어
그러고 응.
360도 돈 건가?
그리고 뭐 갑자기
그 장면도 있었잖아. 그 염정아가 공중을 뛰었는데 음,
아 일수하시는 분들 때리려고 할 때 컷은 또 안 그 서 있어.
뛰려고 공중을 뛰고 있었는데 섰어.
섰어.
<laughs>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었는데 되게 어색했던 거. 아, 무인도 씬도 되게 어색했어.
아 맞아.
어.
그것도 갑자기 변하는 것도 음, 그런 부분에서 허술함이 좀 많이 느껴졌지.
컷이 너무 튀었지. 맞아. 그런 부분들이 좀 많았는데도 나는 좀 영화에서 뭐 연출이나 스토리적으로 조금 뭐 배제를 하고 나는 인물을 좀 중심적으로 봐서 그런가 나는 좀 영화에서 가장 그 인상 깊었던 게 대사들이었거든. 근데 뭐 택일이 엄마한테 엄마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 약간 하는 대사라든지 아니면 뭐 상필이 뭐 일수하는 그 형이랑 한 대화 중에 어떻게 사람이 내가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 수 있어 라는 대사라든지 뭐 아니면 마동석이 사람은 자기 분수에 맞게 사는 거야 하는 이런 대사들이 나는 영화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이 대사들에게 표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
음, 음.
어쨌든 사회로 나가기 전 각각의 상황, 자신의 선택에 맞게 그 삶을 선택하고 삶을 좀 변화할 수 있다는 그런 메시지를 좀 담고 있는 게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지. 음.
마동석이 마지막에 멋있는 대사 하나 더 있어.
아, 맞아. 맞아, 있어.
응.
어.
지키고 싶은 건 네가 지켜.
네가 지켜.
이번 영화의 배우들 연기들은 어떤 것 같아?
아, 이번에 연기는 진짜 완전 잘했지.
음,
아, 박정민은 역시 사바신가요? <laughs> 나는 정말 그 약간 생양아치의 캐릭터를 너무 표현을 잘하는 거야.
아, 맞아, 그때.
근데도 철은 없는데 순수해. 아직 어른이 안 된 그런 캐릭터의 연기를 너무 잘해서, 아, 역시 박정민이 스펙트럼이 진짜 넓은 배우구나.
음,
이런 생각을 또 한 번 느끼게 됐고, 그리고 마동 기석이 형은 <laughs> 아, 거석이 형은 정말 그냥 너무 너무 찰떡이었지.
거석이 형?
너, 야, 거석이 형은 거석이 형 했지. 우선 너무 싱크로율이 너무 똑같지 않았어? 나는 웹툰 그거 봤는데, 내 웹툰은 사실 안 봤거든?
맞아.
근데 웹툰에서 그 사진을 봤는데 튀어나오는 건 줄 알았어. 머리 스타일이며 너무 똑같은 거야.
똑같아.
그래서 너무 그 얼굴만 봐도 빵빵 터지는 그 전체 코믹은 다 지금 거석이 형 마블리가, 아, 마블리가 아니지. 거석이 형이 다 담당을 했던 것 같아, 나는. 좀 근데 아쉬운 인물이 나는 경주는 좀 많이 아쉬웠던 게 원래는 웹툰에서는 여자 주인공으로 나왔던 캐릭터였는데 영화에서는 비중이 많이 줄고 약간 의문의 복서 느낌으로 나왔는데 왜 복서를 하고 있는 건지 잘 그러니까 배경의 설명이 너무 없어서 그건 좀 많이 아쉬웠고 제 사장님, 짜장집 사장님도 특별 출연 그냥 우정 출연으로 하셨더라고.
음, 음,
그래서 그때 너무 싱크로를 너무 똑같아서 그분도 연기가 너무 좋았고 그리고 또 그 배달로 나왔던 <laughs> 이름 배구만 배달원 배구만 씨는 어 보니까 나쁜 녀석들에 또 같이 나오셨더라고.
음. 배구만. 음? 어디서?
거기에 교도관 역할로 나오셨다고 하는데 자세히 찾아보면 나와. <laughs> 그래서 그 배구만 그분도 약간 이번에 말이 많은 그 역할로 나왔는데 너무 잘 어울렸었고 또 난 좀 제일 인상 깊게 봤던 게 철거 집행하는 아저씨.
음.
<laughs> 진짜 나 공무원인 줄 알았어. 공무원이 실제로 오신 줄 알고 너무 깜짝 놀라서 아, 막, 아, 이웃집 토스트 뭐가 제일 맛있어요? 막 이러다가 여기 가건물인 거 알아? <laughs> 이게 너무 얄미운 거야.
어,
그래서 좀 이번에 연기 배우들은 진짜 연기가 너무 좋았지 이번에.
맞아. 태기를 연기한 박정민은 진짜 생 양아치인 줄 알았어.
응응.
양아치 연기는 좋았는데, 아, 근데 고딩이라고 하기엔 조금 무리수지 않았나?
그 되게 술 먹잖아 막.
어, 아, 그게 좀 아쉬웠고, 정해인 오빠는, 아, 난 내가 너무 좋아해서, 뭐 안 까고 싶은데.
음. 와서? 네, 골수 팬이시잖아요. 정해인 팬이에요. <laughs>
근데 정해인이 상필 역할을 하니까 그 담배 잡는 씬 봤니? 손이
손이 이래. 손이 너무 어색해.
아, 좀 캐릭터랑 좀 맞지 않은 옷을 입지 않았나.
음. 진짜 막 담배 피는데 요 입 근처에서 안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들어가진 않는 거야.
음, 얼굴은 너무 착해가지고.
좀 안 어울리긴 했지.
거석이 형은 그냥 마동석이다?
음,
음. 너무 싱크로율은 같은데
아닌데.
그냥 예쁜 마동석 역할을 했던 것 같아, 거석이 형이.
완전 거석이 언니였지, 언니.
음.
너무, 너무 찰떡이었어. 그래서 마동석도 인터뷰에서 그런 말 하지 않았어? 뭐라고 했지?
영화는 재밌지만 내 얼굴은 비극이다.
아니야, 이뻐, 이뻐. 이뻐요.
근데 매번 좀 다 같은 연기이지 않니? 톤이 좀 같아서 그런지 몰라도 매번 좀 똑같은 연기를 보여주시는 것 같은.
이번에 얼마나 이쁘게 나왔는데. 얼마나 예쁘게 나왔는데, 우리 마블리 언니.
맞아.
이번에 언니야. 아무래도 이게 웹툰이 원작인 영화다 보니까 영화 속 캐릭터랑 웹툰의 캐릭터랑 좀 변화가 조금 있을 거 아니야? 저 어떤 부분이 제일 달랐던 것 같아?
음. 거기 원작에서는 근데 아쉬웠던 거는 원작에서는 좀 장난스럽지 않고 조금 더 양아치스러웠는데 그 영화로 넘어오면서 좀 더 순해졌달까?
음,
캐릭터 자체가.
음. 나는 근데 영화 속 캐릭터가 원작보다는 훨씬 더 좋았거든? 그러니까 내가 웹툰을 정확하게 안 봐서 잘 모르겠는데 영화 속에서는, 그러니까 영화에서는 좀 진지하게 나왔다고 했잖아.
음,
근데 진지하게 나왔으면 진짜 양아치 같아서 보기 불편했을 것 같은 거야. 근데 영화 속에서는 좀 뭔가 귀엽게 좀 나와가지고 나는 영화 속으로 각성된 게 훨씬 더 좋았어.
또 싱크로율 하면은 거석이 형이지.
<laughs> 짱이지.
거석이 형은 뒤로 갈수록 그냥 마동석이다?
음.
조폭 나오면서부터 그냥 내가 알던 그 마동석인데? 이래서 거석이 형 같지가 않았달까?
아니야, 거석영은 싱크로를 진짜 진짜 최고였지. 그리고 제일 좋았는데 좀 뒷부분에 나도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처음 나오는 그 비주얼적인 그 면모가 이 영화에 진짜 중점을 딱 잡아줘서 싱크로는 진짜 짱이지.
음,
나는 가장 많은 캐릭터 변화는 사실 엄마 역을 맡았던 염정아 배우분이 맡았던 엄마 역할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영화 속 웹툰이랑 가장 다른 게 이름부터 다르더라고.
음, 음,
영화에서는 막 이름도 예쁜 뭐 신세경이라는 캐릭터에서 이제 웹툰에서는 그런 캐릭터에서 이제 영화는 윤정혜라는 이름으로 이제 이름까지 바뀌면서 그 배구 선수였다는 거를 사진 하나로 설명을 했잖아.
음.
그게 너무 아쉽더라고. 그냥 엄마의 사연도 좀 가미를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지.
그치. 그 염정아라는 배우를 싸대기 잘 때리는 엄마로만 만들어놔서 좀 아쉬웠지.
응, 응. 음, 맞아. 그래도 중국집 사장님이 보니까 중국 사장님은 극한 직업에서는 치킨집 사장님이었고 <laughs> 이번 시동에서는 중국집 사장님으로 하신 거야.
음. 오,
거의 뭐 사장님 전문 배우 수준으로 사장님 너무, 너무 찰떡같이 해주셔서 나는 사장님 역할도 진짜 좋았고 배달하시는 분들도 너무 잘 어울렸어.
음.
음. 상필 역할은 좀 어땠던 것 같아?
그 앞에서 말했듯이 배우랑 안 어울렸던 것도 한몫했지만 스토리적으로 너무 조연급보다
맞아, 맞아.
더 못하게 설명을 해줘서 좀 짜투리 캐릭터로 나오지 않았나 싶어.
맞아. 원작에서는 원래 좀 상필과 택이 약간 같이 성장하는 그런 캐릭터였는데 여기서는 택일의 비중이 너무 높아져서 약간 상필의 캐릭터는 조금 많이 부족했어서 좀 그게 너무 아쉬웠지.
음, 설명이 많이 없었지.
그리고 고두심 그 배우분들도 할머니 역할로 우정 출연해주셨는데도 특별 출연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비중이 크지 않아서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했고.
음, 비중이 제일 없었던 거는 경주 캐릭터가 아닐까.
음, <laughs> 맞아.
진짜 너무너무 아쉬워. 이럴 거면 그냥 나오게 하지 말지. <laughs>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뭐 아빠 친구로부터 복싱을 배우게 되고 거기서 이제 성폭행이 일어나서 가출을 시도하고 그래서 아빠를 찾아서 뭐 아빠 친구를 찾아서 복수를 하는 이야기.
음, 음.
이게 그 배경 설명인데 이거 없이 왜 가출했는지도 모르고 왜 복싱을 시작했는지도 모르고 이러니까 경주 캐릭터는 나중에 뭐 중국집 딸로 양딸로 들어간 거니?
음. 와, 완전, 와, 그러니까 제일 캐붕이라고 해야 되나? 경주가 진짜 캐릭터 붕괴는 영화에서 완전히 있었어. 너무 배경 설명이 없어서 나도 경주의 캐릭터가 왜 나왔는지 좀 싶더라고.
음.
그게 좀 설명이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 이제 마지막으로 영화 한 줄 평 한번 해볼까? 응.
먼저 해봐.
그래. 나는 웹툰과 영화의 캐릭터 싱크로율 100%. 오.
다만 스토리나 연출 쪽으로는 글쎄.
음. 자, 오늘은 영화 시동에 대한 리뷰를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영화 웹툰을 원작으로 한 영화다 보니까 뭐 웹툰을 보고 영화가 좀 재미있게 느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웹툰보단 별로라고 느껴지실 분들도 많겠지만 영화 한번 재밌게 보시고 저희랑 좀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저희 편하게 의견 남겨주시고요. 저희 지금까지 유아의 리뷰 채널이었습니다.
수야 리뷰 채널이었습니다.